누구 화 못 내요? 다 화 낼 수 있어요. 근데 왜 미카사님 감정 쓰레기통을 절 쓰냐 이거죠. 님 말투가 같으면 고쳐 이 새끼야. 그러면 빠마리 올린다 진짜로. 네? 어디 살아니? 이 현피 뜰까? 아, 현피 뜰까? 안녕하세요.
충전해야 해.
안녕하세요.
네, A main 세게 드실 건가요? 아, 왜 잠수야?
연막 투하.
먹지 말죠, 먹지 말죠. 저희 뚫리는데.
도밍칠팔삼오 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.
볼 수 없을걸?
항상 잘 보고 있어요. 밥값에 보태세요. 저희 주전인가 십 하이 칠십칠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.
아, 근데 일 라부터 짜증나 뒤지겠는데? 나 오늘 가줄게.
B 바로 땡기.
B 연막 쳐줘야 돼. B 연막.
응?
눈을 가려주지.
케이지 있는 거 아니야 근데? 까비?
이거 끝나면 낮잠을 좀 자야겠어. 난 그럴 돈 남는 사람 있어?
와, 씨발. 야, 나 같으면 궁 쓴다 하고 밴달 주겠다. 너무한디?
B캠?
볼 수 없. 볼 수 없을걸?
연막 왜 그래?
연막 왜 이래? 알아서 할게 이 새끼야.
클로브 있어.
저 땡김.
둘 더, 셋 더.
오, 중요한 거였어?
연막 여기다 쳤어, 여기다가.
아니 그니까 왜 여기다 쳐? 여기 좀 땡겨서 쳐야죠.
이 일을 빼고는 불면이라는 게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되진 않아.
아니, 여기다 쳐도 상관없는데?
우리가 근데 아 여기서 안 보고 있으니까 약간 쓸모가 없지 않나 싶어서.
아, 메인 연막 하면 info를 못 따서 그냥 저렇게 친 건데? 나올 때 얘네가 스킬 쓰고 나와야 되니까 더 이득이지 않을까요? 어차피 사이트는 사이트 안에서 막는 세팅인데.
넵.
여기 캠 고정. 깨고 시작하는 게 나을 듯. 아니 미카사니, 근데 미카사가 원래 이렇게 말이 많나? 아, 나 씨. 너 이거 일라 때 왜 잠수 탔어? 이 야. 그래 안 그래? 일라 때 왜 잠수 탔는데 지는? 이거 여기 캠 고정인 것 같은데 사이퍼님 저것만 깨고 빠지실? 그래야지 이득 볼 것 같은데 B main. 쟤네 B main 공짜로 info 따가지고.
저리 비켜!
저 B로 바로.
연막 늦어. 아이고 까비.
선물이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널 위해 준비했지. 궁극기가 준비됐어. 절약왕.
와마 더블이네. 쏘리 쏘리.
사이퍼님 어쩌다 죽음?
캠 깨라 해서 캠 깨러 가고 있는데 제트가 궁이 와서 대시 타고 저 죽임.
전반전 최종 라운드. 너희가 뭘 할 건지 몰라도 값 좋고.
이제 안 깨도 돼.
깨는 게 좋아요. 깨는 게. 이거 info 공짜로 계속 따여가지고
아니, 깨는 게 좋아요? 확실히? 확실히 좋아요?
확실히 좋죠. 캠 이거 B에서 딸깍딸깍 하면 정보가 계속 따이는데. 아 근데 저 미카사 저 왜 자꾸 십이야 개새끼가. 요거 뭐 러쉬 뛰실 건가요? 아니면 천천히 하실 건가요?
아니, 사이퍼님 일단 널, 널 도세요, 사이퍼님.
러쉬 안 뛰면 저 연막 미드에다 쓸게요. 아니면 뭐 기다릴까요?
연막 미드에 쳐서 뭐 할 건데요?
왜 말투가 자꾸 그따구죠? 니마?
왜 이렇게 화나셨지?
아니 님 말투가 똑같잖아요 아까부터. 일라 잠수 탄 애들이 왜 자꾸 시비 털지? 미쳤나봐 애들. 왜 지랄이야?
시야를
아 참자. 또 이런 걸로 내가 또, 또 뭐라 그러면 또 왜 끼린디 그냥 차단하면 되지 왜 시비 걸어 이러... 왜 나한테 넣는 거야 스파를.
조심해.
아, 해보자는 거죠? 해보자는 거? 님 듀오한테 줘요. 님 듀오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님 따까리한테. 어?
저 안 먹을래요.
그럼 처먹지 마세요. 바닥에 둬요 그러면. 같은 새끼가.
왜 나한테 지랄이야, 임마?
님 마이크나 고쳐요. 뭐라는지 안 들리니까. 일라 때부터 잠수 타드만 둘이서 왜 시비지?
아니, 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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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로브님.
뭐가요? 님이 시비 걸어놓고 왜 나한테 지랄하냐고요.
아니, 내가 언제 시비를 털었는데요?
아, 말투가 똑같잖아요 님아. 내가 님 친구임?
같았구나.
그렇죠. 뭐 님 뭐라도 돼요? 아, 최대한 친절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님 왜 이렇게 똑같이 말투하냐고요.
어우, 존나 화났네, 그냥.
미드 연막신 뭐 할 건데요? 뭐라도 하겠죠 씨발 님아.
아니, 뭘 할 건지 물어본 게 씨발 뭐 같았어요, 그렇게?
그러니까 말투가 똑같잖아요 님아. 그렇게 배워 학교에서?
칠 대 칠인데 개맞아 그냥.
그럼 님 듀오 관리나 하세요 소바님.
그걸 왜 저한테 시켜요? 님 팀인데 님이 해요.
님 듀오잖아요. 니 듀오인데 그럼 누구한테 시켜?
뭔 교육을 해요? 교육은 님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무슨 교육이요?
인생교육, 뭐 인성교육 이런 거 시켜야 될 것 같은데.
인성교육이요? 제가요? 어떤 인성교육 받을까요?
그냥 분노조절 장애 같은 거.
아, 제가 혹시 분노조절 못했나요?
<laughs> 있어 보이는데요?
아, 그래요? 님 말투가 아마 같아서 그러지 않을까요?
이거 나 먹어라.
아, 그랬어요?
적당히 같아야죠 님아. 아까 B캠 뭐가 이득인데요? B캠 깨면 뭐가 이득인데요? 이득이에요 이 버러지야.
<laughs> 아니, 씨발 물어보는 것도 지랄하면 뭐 어떻게 게임을 해요?
인포가 따이는데. 누가 그렇게 물어봐요? 선생님 혹시 B캠 깨는 이유가 뭔가요? 라고 물어야지. B캠 왜 깨는데요? 어디 싸가지 없게 옛날에 했으면 시계 푸고 님 싸대기 맞았어요 님아.
왜 그따구로 쳐물어봐야 돼? 왜 이렇게 많이 났지?
화가 나니까 화가 나죠. 님 말투가 띠꺼워서요.
그래, 화가 왜 났냐고요, 병신 새끼야.
님 태도 때문에요. 님 태도 때문에. You attitude.
아, 미안합니다.
아니, 님 던지는 거잖아요.
끝나고, 아, 끝나고 얘기하기가 끝나고 지금 게임 중이니까.
끝나고 얘기하세요 그럼.
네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걸로 세 명째.
안 내밀어도 돼.
죽일 가치도 준비 중이야.
의미 없는 mid smoke하고 내가 mid 좀 가볼게. 알겠죠, 지스님?
은 한섭의 조커 같은 존재야.
의미 없으니까 안 붙을게요.
눈을 가려주지.
네, 고마워요.
메인 있습니다. 해볼게요.
스파이크가
이거 더 깨면 어떻게 빠지게요?
잡아서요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저한테 말한 거고요. <laughs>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시장 러시 한번 갈까요? 시장에 더 넘는 것 같은데.
좋아요.
여기 smoke 깔 테니까 이거 문 닫히면 소바형이나 소바형이 깨주는 게 좋아. 그래야지 엔트리들이 들어갈 때 총알 안 쓰거든.
연막 투하.
네.
문 바로 가자. 연막 쳐줄게.
못 깨는데?
재장전 중.
Go. 가자 가자 가자.
눈을 가려주지.
그럼 가자.
눈을 가려주지.
있다 있다.
Go go go.
다 먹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더 좋았죠, 제트님? 좋았죠?
제가 잘 쏜 거 같은데.
아, 진짜요?
매치 포인트. 힘내 친구들. 거의 다 왔어.
짱!
아, 진짜, 아, 님 말투 <laughs> 같아요, 근데.
님은 인성이 같아서요. 네.
아니, 그럼 어쩔 수 없네. 아, 말투가 진짜 너무 개 같아요.
괜찮아요. 너, 저도 님 같아서. 쌤쌤. 오케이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A 가죠? 어, 나가지 말자, 나가지 말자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나가자, 나가자! 에이, 뽕알 던지기!
먹어라.
Nice. 제트님, 오더 어땠어요?
공격팀
오더 좋죠?
친추 받아라 이 씹자식들아.
네, 미카사님.
예, 예.
왜, 왜 그래? 왜, 왜 말투가 그래요?
아니, 원래 말투가 이래요.
원래 말투가 그래요?
잘 안 들려요. 뭐라고?
왜, 왜 이렇게 말투가 같아요?
힘이 같으셨나 보네?
아, 진짜 개 같았어요. 진짜 말투가. 이거 제가 인생 피드백 하나 해주는데 그거 사회생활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싸대기 맞아요, 진짜로. 아, 저는 최대한 미카사님한테 좋게 좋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미카사님이 자꾸 아까 연막 왜 이렇게 쳐요?
아, 그래요?
B캠 왜, 왜 깨요? 깨캠 뭐가 좋은데요? 아니, 이렇게 그러니까 질문을 하려면 아예 닥치고 들어봐요, 미카사님.
아니, 그, 약간, 약간 말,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, 아, 예, 닥치고라뇨.
예, 질문을 할 거면 어, 혹시 이거 이 캠이 뭐가 좋은 거죠?
예.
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하면 바, 바로 손 올라가요 진짜로. 근데 제가 좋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거기서 터진 거예요. 미드
연막 미드에 쳐서 뭐 할 건데요?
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화가 나더라고. 아니 그러면 브리핑을 해주든가 뭐 뛸 거면 뛰고 뭐 어디 갈 거면 갈 거 아무 소통도 안 해놓고 내가 미드 캠 하고 천천히 할게요 하니까 왜 저한테 그런 말을 하시는지 전 이해가 안 돼가지고.
음. 아, 일단은 아니, B캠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아니, 깨는 게 맞긴 하거든요?
네네.
근데 사이퍼가 혼자 있는데 나가서 죽으면 이게 문제잖아요.
네네. 그거는 사이퍼 형님이 잘못한 거죠. 아까는 그리고 이득 아니라면서요. B main cam 까는 게.
아니, 그거 왜 사이퍼를 내보내냐 이거죠. 사이퍼 내보내면 죽으면 바로 밀리는 건데 사이트.
아니 깨고 빠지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쟤네가 말했잖아. 제트가 궁 써서 그냥 대시 박은 거라. 그럼 쟤네가 잘한 거지. 그걸 왜 내 탓을 하냐 이거죠. 상대가 잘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제 탓을 하냐 이거죠!
오, 오, 쉣.
누구 화 못 내요? 다 화 낼 수 있어요. 근데 왜 미카사님 감정 쓰레기통을 절 쓰냐 이거죠. 님 말투가 같으면 고쳐 이 새끼야. 그러면 그럼 내가 욕하는 게 내가 어? 내 습관이면 나도 욕해도 되겠네? 어, 그럼 욕해도 되겠네 내가!
욕하세요. 뭐, 뭐 문제가 있나 그게?
아 그래요? 욕할게요 미카삼님. 이 씹새야. 말 X같게 쓰지마.
예, 왜 욕하세요?
니가 하라 했어요 이 새끼야.
아, 하세요, 하세요, 하세요.
할 거예요 이 새끼야. 니가 뭔데 하라 마라 이 새끼야.
아니, 화가 존나 나셨네.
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너 몇 살이야? 뭐 씨발 군대 갔다 왔어? 나 예비군도 끝났어 이 새끼야.
군대 다녀왔.
어디 씨발 싸가지 없게 어른한테 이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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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존나 화났네.
나왔다니까. 너 때문에 나왔다고. 너 때문에 어린 놈 새끼가 말투가 아주 같으니까 너 때문에 화났다고. 내가 화났다고 났다니까. 네 말투 때문에 이 새끼야.
그랬구나.
그랬구나는 어디 씨 빠몰라 빠마리 올린다 진짜로. 네? 어디 살아 니? 니 현피 뜰까?
아, 아니, 뜨든가요?
아 현피 뜰까? 키 몇인데?
백팔십삼인데요?
몸무게 몇인데?
칠십팔 킬로그램요.
한 손 없이 야차룰 고? 체급이 내가 낮아. 두 체급.
아, 한손 없이요?
어, 네가 나보다 두 체급 높으니까.
아니, 그거, 그게 어떻게 야차룰이에요?
야차룰이죠. 체급이 다른데.
어디 사시는데요?
뭐 아직 성사된 거 아니잖아요. 뭐 알라 그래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저한테도 물어봐 놓으셨고, 저- 저는 물어보면 안 되나.
어디 사시는데?
전 충남 살아요, 충남.
목에 빅맥 낀 거 보면 개.
충남 산다고요?
예, 오실래요?
좋게 끝내죠 그냥. 말 사과하세요 저한테.
예.
말투 같았던 거.
아, 말, 아, 말 똑같이 한 건 미안해요.
미안해요가 아니죠! 미안합니다 하세요 빨리.
미안합니다.
오케이, 저도 미카사님 욕해서 미안해요.
예.
네, 다음에는 좀 더 좋게 좋게 게임 해봅시다. 진짜 말투 그러면 안 돼요. 딴 데서.
알았죠?
아, 알겠습니다.
아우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까불지 마라.
아, 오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아우 그냥 씨, 아 살려준다 진짜 한번. 아 간다. 아 좆될 뻔했네. 씨발.